자, 백칠 쪽 가우스 기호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가우스 기호. 이게 정규 과정에서 빠졌는데 심화 문제나 그런 데서 가끔 출제되니까 자, 이거 공부 잘하세요. 책에 보시면 책에 보시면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여기 공식이 뚝 하고 튀어나와요. 자, 이러면 이게 왜 나왔는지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좀 미리 해놨는데 어, 제가 여기 빨간색으로 쓴 요 내용만 잘 하시면 수능 때까지 가우스 기호 개념 몰라서 못 푸는 거 절대 안 나오니까 요거 좀 이따가 이제 일시정지 누르시고 꼭 필기하세요. <clears throat> 자, 해볼게요. 자, 요걸 이제 가우스 X라고 읽어요. 자, 읽는 법이 뭐예요? 가우스 X. 자, 요걸 어떻게 읽어요? 가우스 X, 가우스 이 점 삼, 가우스 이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뜻이 뭐냐면, 뜻이 뭐냐면 요 대괄호 안에 들어있는 수 있죠. 자, X 이하의 최대 정수예요. 이하니까 자기 자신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무슨 얘기냐면 가우스 이 점 삼. 그럼 뭐예요? 이 점 삼 이하의 최대 정수. 이 점 삼 이하 중에서 가장 큰 정수가 뭐예요? 이겠죠? 자, 이 이하의 최대 정수, 가우스 이, 이 이하의 최대 정수겠죠? 자, 이하는 자기 자신 들어간댔죠? 그래서 이 이하의 최대 정수 이. 그래서 가우스 기호 안에 정수가 나오면 그대로 빼면 됩니다. 아시겠죠? 가우스 기호 안에 정수가 나오면 그대로 빼시면 돼요. 자, 그래서 가우스 x가 n이라 그러면, 자, 요 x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x 이하라 했죠. 이하. 이하니까 크기 비교가 되는 수네요. 그래서 가우스 기호 안에 들어가는 수는 실수예요. 크기 비교가 되는 수, 실수. 결과는 뭐예요? X 이하의 최대 정수죠. 그래서 결과는 반드시 무슨 수? 정수. 요거 중요해요. 요거 중요합니다. 가우스 기호 안에 들어가는 수는 대괄호, 대괄호 안에 들어가는 수는 크기 비교가 되는 실수. 가우스의 결과는 정수. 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에서 연습을 좀 할 거예요.
자, 여기 해볼까요? 이 이하의 최대 정수. 이하니까 이도 들어가죠. 이 이하의 최대 정수 얼마? 이. 가우스 이 점 칠은 이 점 칠 이하의 최대 정수. 이 점 칠 이하의 최대 정수 이. 이 점 구 이하의 최대 정수 이 점 구 이하의 최대 정수니까 이. 됐나요? 됐죠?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우스 기호 안에 정수가 나오면 정수가 나오면 어떻게? 그대로 뺐네요. 가우스 기호 안에 정수가 나오면 그대로 빼요. 자, 여기 이제 함정이 좀 있는데요. 자, 그러면 가우스 마이는 뭘까요? 가우스 마이. 아까 뭐라고 해서 정수가 나오면 그대로 뺀댔지. 마이 이하의 최대 정수 마이. 대답 빨리 하세요. 가우스 마이너스 일 점 오. 가우스 마이너스 일 점 오. 마이너스 일일까요? 아니에요. 음수는, 자, 잘 들으세요. 가우스 기호 안에 음수는 반드시 머릿속이거나 아니면 진짜 손으로 수직선 꼭 그리세요. 마이너스 일 점 오는 마 일과 마 이 이렇게 사이에 있어요. 그쵸? 마이너스 일 점 오 이하의 최대 정수 이하니까 왼쪽이겠죠? 마이너스 일 점 오 이하의 최대 정수 누구예요? 마 이예요. 양수 쪽에서는 일, 일, 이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일, 일 점 오가 일 점 오 이하의 최대 정수 일 돼요. 가우스 일 점 오는 일이에요. 근데 음수는 방향이 마일, 마이, 마삼 이렇게 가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가우스 기호 안에 음수 나오면 머릿속으로 수직선을 생각하거나 꼭 수직선을 그리세요. 마이, 가우스 일 점 팔 어떻게 할까요? 가우스 마이너스 일 점 팔. 마이너스 일 점 팔 여기 있겠죠? 자, 이하의 최대 정수 얼마? 얘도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음수 쪽이 좀 중요해요. 자, 그러면 가우스 결과가 이 나오는 수가 뭘까요? 가우스 결과가 이 나오는 수. 이도 되죠? 이 점 일도 되죠? 이 점 이도 되죠? 이 점 삼도 되죠? 쭉 이 점 구도 되죠? 이 점 구구도 되죠? 자, 그럼 어떻게 쓸까요? 가우스 결과가 이 나오는 수. 일단 이 괜찮아요. 그쵸? 이 점 구, 이 점 구구 이런 거 다 되잖아요. 쓰기가 애매하죠? 이렇게 쓰면 되겠다. 삼보다 작다. 요거 이해가세요?
자, 그래서 살짝 공식 같은 거 가르쳐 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냐면 잘 봐요. 요 숫자 이쪽에 그대로 쓰시고 이쪽에는 등호를 붙이시고 플러스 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가우스 결과 이 나와요. 그럼 이를 그대로 쓰시고 등호를 붙이시고 플러스 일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요거 해볼까요? 가우스 결과가 마이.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그대로 쓰시고 등호 붙이시고 한 단계 위 마 일. 자, 이렇게 되겠다. 됐나요? 자, 그럼 이제 드디어 나왔다. 가우스 결과가, 가우스의 결과가 n 나온대요. 자, 그때 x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n 그대로 쓰시고 등호 붙이시고 한 단계 위 n 플러스 일. 자, 그래서 요 위에 박스 보시면, 요 위에 박스 보시면 요게 나왔던 거예요. 가우스 결과 n 나와요? n 그대로 쓰시고 등호 붙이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예요. 됐죠? 자, 일시정지 누르시고 요거 수능 때까지 통하는 개념이니까요. 자, 요거 일시정지 누르시고 필기하세요. 자, 필기하세요. 자, 그러면 요 예제 한번 풀어볼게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는 가우스 x예요. x의 범위가 영과 영 초과 이 미만이래요. 자, 가우스 x는, 가우스 x는 값이 변하는 문자 변수이기도 하지만 조금 독특한 변수예요. 무슨 얘기냐면 잘 보세요. 무슨 얘기냐면 아까 뭐라 그랬죠? 가우스 결과가 이 나오는 거, 가우스 결과가 이 나오는 거, 이 쓴 다음에 한 단계 위 삼. 자, 요거 한 칸 차이 나는 수에서는 항상 일정한 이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범위를 나누셔야 돼요. 그럼 가우스 x가 상수가 돼요. 무슨 얘기인지 잘 보세요. 영 초가 여기 등호 있어도 되는데 문제에서 안 주어진 거예요. 영 초가 한 단계 위인 일 미만일 때 x가. 그럼 가우스 x는 얼마겠어요? 영이겠죠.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가우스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는 영이겠죠. 그쵸? 자, 그러면 요, 요걸 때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가우스 x가 얼마라고요? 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이 차 방정식 풀면 x 묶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x는 영 또는 삼분의 이인데, 자, 또 여기서 뭐요? 주어진 범위 내에서 해를 구한다. 그래서 누가만, 누구만 해가 되죠? 삼분의 이만 해가 돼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범위 나눌까요? 왜? 주어진 범위가 영 초과 이 미만이니까 아직 안 됐잖아요. 그쵸? 자, 이번엔 어떻게? 일 이상 한 끝발 위인 이 미만 다 꽉 찼다. 영에서 일, 일에서 이니까 꽉 찼다. 그쵸? 자, 그럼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때 가우스 x는 얼마? 일 되겠다. 자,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가우스 x죠 우변이 일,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일은 영. 자, 요거 인수분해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은 영. 자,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일인데 또 뭐예요? 주어진 범위 내에서 해를 구해야겠죠? 누구죠? 일이죠. 자, 그래서 최종 답이 어떻게 돼요? x는 삼분의 이 또는 일. 이게 최종 답이 됩니다. 됐나요? 자, 일시정지 누르시고 직접 풀어보세요. 자, 다 풀었나요? 자, 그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요 위에 있는 예제랑 요 밑에 있는 문제랑 차이점 뭐냐면, 위에는 이렇게 범위를 줬어요. x의 범위를. 그래서 영에서 일 사이일 때는 가우스 x가 영이었고요. 일에서 이 사이일 때는 가우스 x가 일이었어요. 자, 이걸 이용해서 풀었고요. 자, 이십오 번은 x의 범위가 없어요. x의 범위가 없어서 어떻게 아까처럼 풀 수가 없고요. 좀 다른 점은 뭐냐면 그 대신 다 이렇게 가우스 x가 좀 뭐가 많네요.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문제랑 요 일 번 문제랑 차이점이 그거예요. 이 번 문제는 어때요? 똑같죠? 어? 그러면 요 위에 있는 문제랑 요 이 번 문제는 똑같다. 그쵸? 얘는 구간을 몇 개로 나눠야 돼요? 일에서 이, 이에서 삼 이렇게 둘로 나눠 풀어야겠다. 그쵸? 자, 일시정지 누르시고 누구부터? 이 번부터 풀어보세요.
자, 다 푸셨죠? 풀어볼게요. 자, 일 번. x가 일보다 크고 한 끝발 위인 이보다 작을 때, 이때 가우스 x는 얼마 된가요? x가 대충 일 점 오라고 생각하면 가우스 일 점 오, 일. 자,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은 영. x의 제곱은 사. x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인데 주어진 범위 내에서 해를 구해야겠죠? 누가 되나요? 해가 없네요. 이가 될 뻔했는데 이의 등호가 없으니까, 그쵸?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해 없음. 자, 두 번째 그러면 이 이상 삼 미만 할까요? 이때 가우스 x는 이가 되겠죠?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은 영, x제곱은 오, x는 플러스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인데요. 루트 오가 대략 이 점 이가 되겠죠? 자, 주어진 범위 내에서 해를 구해야겠죠? 어, 플러스 이 점 이는 괜찮죠? 마이너스 이 점 이는 안 되겠다. 자, 그래서 최종 답은 뭐예요? x는 루트 오가 최종 답이 될 거예요. 괜찮습니까? 자, 혹시 틀렸으면 다시 풀어보시고요. 자, 그럼 이제 일 번 풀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 문제랑 요 일 번 문제랑은 일 번은 x의 범위가 안 나왔잖아요. 그쵸? 그 대신 가우스 x, 가우스 x 이렇게 계속 나왔어요. 얘는 어떻게 푸냐면 사실은 치환하는 거예요. x를 대, 뭐, 대문자 x를 가우스 x로 이렇게 치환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굳이 치환을 해야 될까요? 안 해도 됐을 것 같은데요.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곱해서 삼십이 더해서 시, 마이너스 십이 찾으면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럼 치환 없이 가볼게요. 자, 곱해서 삼십이 더해서 마 십이 사, 팔, 삼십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가우스 x 마이너스 사 가우스 x 마이너스 팔은 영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요거 이해 가세요? 굳이 치환 안 했어요. 자, 그러면 가우스 x는 사 또는 가우스 x는 얼마? 팔.
자, 우리는 x 범위를 구하려고 하는 거지 가우스 x가 범위를 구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쵸? 자, 우리는 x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이거 아까 했죠? 가우스 결과가 사 나오는 거, 가우스 결과가 사 나오는 거, x는 요 그대로 써서 얼마? 사. 등호 붙이고 한 끝발 위 오. 또는 x는 그대로 오고 팔. 등호 붙이고 한 끝발 위 구. 자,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자, 이거 시험에 잘 나오진 않은데요. 모의고사나 수능 쪽에서는 아직까지는 등장하니까 이거 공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해드린 것만 하셔도 됩니다. 예전에는 이게 되게 깊게 들어갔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요거 백칠 쪽 마칩니다.